여러분, 허세가 있는 사람이 성공한다. 이 말에 공감할 수 있을까요? 허세는 어감부터가 좋지 않습니다. 허풍, 과장이 연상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 생각이 바뀔 것입니다. 일단 허세가 인간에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고양이가 싸울 때 등을 활처럼 구부리고 수탉도 털을 곤두세워 몸을 크게 합니다. 수컷 침팬지는 암컷 앞에서 가슴을 두드리며 유독 사나운 척합니다. 마치 남자가 여자 앞에서 괜히 센 척, 잘난 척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것도 분명 과장이고 허세입니다. 키 작은 사람이 키 높이 구두를 신고 여자들이 화장을 하고 성형을 하는 것도 따지고 보면 모두 과장과 허세의 일종입니다. 이 허세 본능은 유독 성공한 사람들에게 더 많이 보이는 것은 무슨 이유일까요? 누가 물어봤을까요? 트럼프는 묻지도 않았는데 스스로 내 아이큐는 천재다. 나보다 똑똑한 부자는 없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나는 단 한 번도 실패한 사업이 없다고 했지만 트럼프가 망한 부동산 현장은 여섯 군데입니다. 이번에도 분명히 말했습니다. 자신이 대통령이 되면 러우 전쟁을 단 하루 만에 끝내버린다고 했지만 지금도 전쟁이고 오히려 이란까지 폭격했습니다. 그럼에도 트럼프는 지금 현재 미국의 대통령입니다. 일론머스크가 화성에 사람이 사는 도시를 만들겠다. 그것이 나의 운명이다 라고 할 때가 서른세 살입니다. 이때 사람들은 그를 미친놈이라고 했지만 그로부터 십구 년이 지나 일론머스크가 만든 스페이스엑스는 정말 사람을 태우고 화성에 다녀왔습니다. 지금 그의 자산은 오백조가 넘고 지구상에서 가장 유명한 혁신의 제왕입니다. 이쯤 되면 일론 머스크에게 허세는 미래를 미리 예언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러면 예술가들의 허세는 어떤 모습일까요? 이 말 그림은 피카소가 열 살 때 그렸습니다. 그리고 이 그림은 열여섯 살 때 그린 그림입니다. 이때부터 피카소는 천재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이 그림을 혼자 그린 것이 아니라 당시 화가였던 피카소 아버지가 그려줬다는 그런 말입니다. 저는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피카소는 아버지와 이 인 일 조로 대중을 속인 것입니다. 피카소의 허세는 성인이 되면서 더 대단해집니다. 다른 화가의 기법을 훔치고도 위대한 예술가는 그럴 수도 있다고 하고, 내 그림은 비싸야 한다. 왜냐하면 나는 피카소이기 때문이다. 나는 그림을 그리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다시 만든다. 마치 자기가 신이나 되는 것처럼 말하고 있습니다. 피카소가 남긴 말 중에서 가장 흥미롭게 들린 말은 이 말입니다. 예술에 거짓을 더할 때 더 진실처럼 보인다.
이렇게 노골적으로 거짓말을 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좋게 말하면 스토리가 있어야 한다는 말이고, 나쁘게 해석하면 자기 자신이 거짓말이나 허세를 부리고 있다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런 허세 때문일까요? 피카소는 지금까지 세계 최고의 예술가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또 허세에서 제프 쿤스를 빼기 어렵습니다. 그는 자신 직접 포르노 배우와 성행위를 하면서 그 장면을 사진으로 찍고 조각으로 만들고 그림을 그려서 제목을 Made in Heaven이라고 작품전을 했습니다. 이보다 더한 허세도 드물 것입니다. 또 자신이 미켈란젤로와 동급이란 말도 여러 번 했습니다. 하여간 그는 현재 만드는 작품마다 천억대에 팔리는 가장 비싼 작가입니다. 개념미술의 대부 요셉 보이스는 자신의 사고를 아예 신화로 꾸몄습니다. 그는 이 차 대전 때 독일군 전투기를 타다 크림반도 근처에서 추락합니다. 그는 동료들의 시체 옆에서 싸늘히 죽어가고 있는 그 찰나 어디선가 타타르족이란 원주민이 나타나 동물의 지방과 담요로 그의 몸을 덮어서 살려주었다는 것입니다. 과연 그랬을까요? 독일군 수색대가 실제 그를 발견했을 때 기록을 보면 타타르족이란 원주민도 근처에 살지 않았고 지방도 담요도 없었으며 그냥 눈 위에서 애절하게 살려달라고만 했다는 기록입니다. 그러면 요셉 보이스는 왜 그런 뻥을 쳤을까요? 단순한 사고를 왜 신화처럼 꾸몄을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는 남과는 다른 특별한 존재이고 싶었던 것입니다. 항상 비행기 사고와 타타르족, 지방과 담요를 말하고 항상 타타르족이 만든 모자와 조끼를 입고 다니는 것은 자신이 마치 예수님처럼 죽음에서 부활한 특별한 존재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나라 작가 이우환입니다. 이우환의 작품은 커다란 캔버스에 점이 하나나 둘 찍혀 있는 것이 전부입니다. 그럼에도 그의 말은 공자보다 심오합니다. 나는 그리지 않는다. 붓을 든 채 기다린다. 나에게 회화는 존재의 흔적이다. 나는 사물과 사물 사이에 침묵을 보고 있다. 그러니 그를 욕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을까요? 약 십오 년 전 이우환을 욕하는 사람 중 지금 한국 미술을 대표하는 작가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 사람들 아무 말도 못하고 있습니다. 또 당시 네이버 카페에는 매일 이우환은 구라다, 이우환은 사기꾼이다 하는 성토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런 사람 찾기도 어렵습니다. 지금 이우환의 위상은 한마디로 감히 비판조차 할 수 없는 성역입니다. 그렇다면 가장 지적이고 가장 세련된 허세는 이우환이었습니다. 허세라고 했지만 사실 이우환의 철학이고 신념이었고 그 신념이 지금의 이우환을 만든 것입니다. 여러분, 말이 씨가 된다고 했습니다. 말이 거창하면 허세라 하지만 반대로 말로 표현하지 않고 이루어진 역사는 어디에 있을까요? 전부 말부터 하고 역사가 시작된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관통하는 놀라운 이론이 있습니다. 그 이론은 프랑스 철학자 미셀 푸코가 천구백팔십이 년에 발표한 Technology of the Self, 자기 기술 이론입니다. 자기 기술의 요점은 인간은 특정한 목적을 위해 자기 자신을 만든다. 그 방식은 보통 말이나 글, 행동으로 자기가 원하는 모습을 스스로 연출한다입니다. 더 요약하면 인간은 자신의 꿈을 위해 자기 스스로를 꾸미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과연 그렇다면 지금까지 본 허세나 허풍들이 다 그 말하는 사람들의 비전이고 전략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허세도 허풍도 과장도 없이 착하게 있는 대로만 살아가는 것이 반드시 좋은 것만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제 생각에 여러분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여기까지 저는 작가 이철이었습니다. 예술 제국의 길은 우리가 세계 정상으로 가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이 영상을 구독하시는 것은 그 길을 함께 가는 것입니다.